아, 많이 먹어야 돼요. 그래, 이게 커지지.
근데?
시간 있을 때 이거 헬스 해? 헬스?
아니요, 아니요.
안 해? 이거 안 해?
아니요.
어?
아니요.
안 해, 이거? 헬스? 주말에 저기 가서 헬스 하지.
그렇고요?
그냥 왜 헬스 해야지. 이게 왜 몸싸움을 하지, 이제 중3인데. 아니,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 사람아. 뭐 이거 이렇게 키우랴, 아니. 적당히 해야지. 아니, 이거 그냥 가서 하면 돼. 한원에 있어, 이거.
지금은 가서
주말에 하면 돼, 주말에. 응.
응.
어? 뭐라고? 하루 쉰다고?
아,
토요일하고 일요일 쉬잖아. 토요일에 해? 토요일? 토요일도 운동해? 토요일도 해? 끝나고 와서 하면 되지, 저녁에.
어?
왜?
와, 멋있어졌어요. 머리 이발하시고.
8시.
저녁?
거기에 주차장 있어?
토요일 날도?
아니요.
토요일 날도 운동해, 요새?
이런 자세 맞춰서 되는구나.
아니, 너 이게 좀 커야 되는데, 이게. 아, 나 지금.
술 먹어가지고 나 술 먹으면 진짜 이게 스피치 리어설 주나? 아,
너 이거.
집에 가서 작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종목 틀어보고.
안 먹었는데. 굳이 안 먹어. 아, 지금 분노 나온다.
근데 나는 여기까지.
왜 술이 안 깨지? 어제 술 얼마 진짜 안 먹었는데?
늦게까지 뭐 하셨어요?
아니요. 어제 12시 반까지 먹고, 집에 와서, 어?
물에 들어가셨.
어. 12시 반까지 먹고, 11시부터 먹은 거예요, 이제.
물에 들어가서.
11시부터 12시 반까지 딱 1시간 반. 콜랑 먹고, 집에 가서 자려고 씻고, 거실에 앉아있는데 딸내미가 화장실 간다고 나와서 딸내미 재운다는 거야. 딸내미 침대 가서 잤어.
네.
뭐야, 웬일이야?
한 명은 맞아. 한 명은 한 명은.
엊그저께 왔던 거죠?
예, 그죠. 한 명은.
아, 한 명은 나도 선수하고, 한 명은 저는 딸내미 그냥 맞아.
왜
아, 걔 지금 일도 같이 다니던데?
아, 그래요?
네.
아.
지난주에 엊그저께 얘기하는 것처럼 같이 새벽도 하고, 낮 2시인가 3시 퇴근하고 왔다고. 네, 한 명은 잘 차더라고 또. 네, 네.
처음
소심하게 차. 그러나. 근데, 이거, 뭐야. 안 미끄러워요?
뭐요?
미끄러울 것 같은데, 오늘 같은 날? 안 미끄러운데?
너도,
어.
잘 차는 사람들 있네.
그지? 나 오늘 잔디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평소에 제일 좋아요. 이번에 또 바꿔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제일 좋은 것 같아.
아, 여기 12월 달부터 여기 신도시 와서 연습하신다던데?
아, 그래?
네, 거기 공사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아,
과감하게 바꿨다는데.
근데 오늘 진짜 삼성전도 많이 조정이 좋았는데.
네.
근데 총회도 그렇게 안 갈 수가 있나?
그러니까요.
진짜 총회인데 어떻게 이렇게 안 가지?
모르겠어요.
오, 뭐야? 여러분들도 많이 안 가시던데.
네, 맞아요. 다 근데 바쁜가 봐요. 너무 안 가긴 해요. 그냥 원래 이때처럼 가니까.
여러분들 너무 많이 안 가요.
총회를 살짝 붙여서
그러네. 같이 일찍 가네.
매주. 네.
오, 오늘 삼성전도 많이 10명, 14명 막.
안녕하세요.
사장님이
안 하니까 하는 거지, 뭐, 씨.
다시 꽉 채우겠네요.
이것도 먹어? 야, 그거 줘봐. 김치는, 이거 김치 먹어? 내 밑에 물 꺼내놓고 거기다 넣어놔. 대도가, 여기 붙여.
예. 아, 예.
여기 있지?
예, 그 앞에.
응.
갖고 왔거든?
예.
와이프한테 어필해봤는데, 새벽에 들어가고. 총회야. 그래서 맛있는 거 많이 먹는데. 그래서?
그래서 가겠다는 얘기지, 그지?
그래서, 근데, 막, 우와, 막 했는데.
그래서는.
그래서.
결론은 그랬어. 1년에 한 번 있는 거는 유명하잖아. 그걸 뭐
뭐 잘라, 칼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
어?
네?
하루인데 그래. 맨날 출근하다가 내가 하루 정도는 좀 시간 달라고 그래.
네. 하루 종일 딸내미랑 놀아야 돼서 저도 진짜 가고 싶어요.
딸내미 데리고 와. 몇 살이야? 데리고 와. 고기 먹으면 되지. 딸내미도. 어? 고기 먹이고.
술 못 먹죠.
어?
술 못 먹죠.
아, 그래도 같이 자리에 날 수 있잖아. 어차피 안 오면 아예 뭐 하잖아. 고기라도 먹으러 오면 되지. 술 안 먹더라도. 술은 먹어.
와이프.
애를 데리고 와서.
네?
애를 데리고 와서.
아, 안 되죠.
왜?
와이프, 아니, 딸내미가 술 먹는 거 싫어.
왜 고기만 먹어. 딸내미 고기 먹이고. 데리고 와서. 술 먹지 말고.
그게 더 가면 나을 줄 알았는데, 와이프가 진짜. 그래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겠다는 거지. 그래, 가라고. 어, 안에 빨로 너무 털이 안 나.
아, 그래? 아, 여기요, 여기?
여기 자꾸 엉덩더라고. 여기.
근데 이거를 왜, 여기다 붙이면 인정하는데, 여기 왜 붙일까?
그러니까, 여기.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붙이지. 지난주에 여기 두 개 온 거야. 엊그저께 두 개.
너무 많이 붙어. 하나 더 붙어, 붙어봐.
응. 여보세요. 오늘 게임 못할 것 같아요. 사람이 많이 안 와.
어, 뭐.
삼성열도
안녕하세요. 어우, 오늘 왜 이렇게 나오셨나? 네. 어우. 공격이네? 현서가 우리 때문에 오늘 귀찮은 거 아니야? 어머니하고 저기?
아, 너무, 너무 좋습니다.
우리 잡아서?
수영이는?
수영이 오라 했는데, 네, 근무를 못한대, 빼기가.
출근인가?
그래서 밥이라도 와서, 반차 쓰고 밥이라도 먹고 가라고. 오늘은 안 된다.
그 몇 시 끝나지?
수영이 3시.
몇 시?
민수 형은 제주도에 결혼식 있어가지고. 그거 아니면 갔을 텐데.
아, 뭐가 있구나, 그래.
오늘 많이 안 나오는데.
뛰어야지, 이거를. 좀 다 하나 더
네.
안 바뀌더라고.
잘 안 붙을까 봐요. 얘한테.
회사에서 시켜갖고,
아, 이게 학생 때요?
회사에서 시켰어. 우리 붙인다고. 그래갖고,
아, 회사 갖고 오는 거요?
응. 회사를 시켜갖고, 갖고 왔어. 회사 싹 시킨데,
어우, 이게 안 나오는데. 엊그저께 주전자.
뭐야, 이거 봐봐.
네. 어디 맞춰요?
여기, 약간 위로 튀어나오게 하자.
여기 이만큼 살려야 되죠? 살짝 벌려야 되죠?
그래야지.
이만큼 벌려요?
그래. 어.
안녕하세요. 떨어질 것 같은데. 근데 보니까 키 작은 사람들만 부딪히더라고요. 여기?
키 큰 사람들은 나를 많이 숙이나 봐, 그지? 조그만 사람들이.
보니까,
아니야, 그게 그냥 대충.
예.
여기 하나 더.
위에 한 개 더 붙이실 거예요.
아, 안 해, 안 해. 여기. 여기 아무 데나? 뭐 어디 붙일까?
이 앞에 여기 붙여야 하지 않아요?
여기 바로 이어서요?
네, 그냥 이어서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 아무 데나.
네.
어제 갔냐, 운동장? 운동해라? 언제? 운동장에서도 안 해? 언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여기서 처음 들었는데?
은섭이.
안녕하세요.
가입한 친구예요?
어? 아닌데.
은섭이.
이거
예, 가입한 친구예요.
언제?
뭐야?
나왔었나?
예, 한 번인가 두 번?
아이씨.
예.
낙주번에 그래 크림이지?
나 안 나왔어, 내가 이거? 어?
자주 안 나와서 그렇죠, 뭐.
야, 어? 그렇잖아. 일단 저, 끓여갖고, 갖고 와서 있어. 우리, 총이, 누가 그러더라. 어? 사장님 이런 거 직접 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이러더라. 그래서 내가 누구한테 해서 네가 화난 거 같아. 안 한대야.
납기가 나는 거 아니요?
오늘 와이프가 전화 받고 갈라 그랬더니 와이프가 못 가겠네.
어디를, 이따가 저기 총회요?
아니, 여기서 깨울 때 입에서 얘기를 하더라.
야, 오히려 재수씨가 밥 먹고 들어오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네?
오히려 재수씨가 밥 먹고 들어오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니들은 내 착각하는 게 있어.
일단 한꺼번에.
와이프들이 밥 먹고 오면 좋아야.
안 그래도 얘기는 해봤죠.
어. 아니, 그게 한 번 딱 뚫으기가 그렇지, 밥 먹고 오잖아? 그럼 다음부터, 아, 이렇게 편하구나. 그걸 느끼게 해주면 밥 먹고 오라는다고 하니까.
술을 먹고 오니까 문제인 거예요.
아, 술 안 먹으면 되지. 술은 딱 원래 한 번만 먹는다고 그래. 형도 그거 깨느냐고 좀 힘들긴 했는데, 한 번 딱 뚫리면 그냥 계속 뚫리더라고. 그런 거 있잖아. 여자가 안 주다가 한 번 주니 계속 주는 것처럼.
이따가, 어? 이따가 누구야 고기를 잘라다 그래봐, 지역주.
미안한데,
싸줄게. 어? 김장김치하고.
종이컵 좀 하나만 줘봐. 아니다, 아니, 그냥 대충 하자. 아, 이거 왜냐면은, 저희 회사 사부육수요.
뭔데? 뭔데, 그거?
오뎅탕 끓이려고, 오뎅탕. 근데 집에 있는 거 갖고 왔어요. 이게 25배 희석인데, 그러면, 이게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됐어. 그냥 대충 딱 보면 되지. 거기다 짜면 더 넣으면 되지, 그죠? 와이프가 너무
여기 1년도 가스가 있어?
예, 안녕하십니까.
차서 그런 거예요.
저희, 그렇지.
그리고 뭐지? 감독님. 다음 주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우리 감독님 저는 이제 우리 타국의 영운 어르신한테 진짜 심하게 다쳤었거든요. 저번 달 둘째 주에.
저희가 다쳤다고요?
아, 제가. 아니, 거기서 이제 어르신, 왼쪽에 뛰시는 분.
저쪽에 있는 형님 아니에요?
저분 맞아요.
야, 이쪽에서 저쪽에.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진짜, 그날 좀, 안 나오셨었나?
네, 저기 사람 없어.
맞죠, 안 나와.
그날 아무튼 좀 그랬었거든요. 근데 제가 왜냐면 이렇게 한번 근데 하지 말아야 돼.
그 다음에 영훈 먼저 샷하고 하고, 이제,
그래서 했어요.
저 없으니까 뛰면 되겠네.
근데 불 떠갖고 빵 무너져서, 진짜 지금도 어깨, 목, 아, 진짜로. 지금 어깨, 목, 머리까지.
그 박스 형님 있잖아.
그래서 제가 지금 하는 게 아니고, 그날도 제가 그날은 너무 갔어요. 근데 와서 한마디 사과 안 하고, 진짜 그래서, 진짜 열이, 진짜 최근, 저도 이제 올해 44살인데, 나이 먹어서 열이 진짜 처음으로 최근에 받았거든요. 진짜로, 정말로. 근데 감독님한테 내가 이거는 꼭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왜냐면, 오늘 진짜 누구한테라도 그 감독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했어요. 근데, 다른 뜻이 아니고, 완전 비대면으로 했는데, 진짜 불 떠서 막 해갖고, 지금 벌써 안 났어요. 지금 벌써 3주 지난 거잖아요. 근데도 아직도 어깨, 왜냐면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깨, 목, 머리. 지금 진짜 3주째 아파요. 지금 찌푸신 거거든요. 근데, 진짜 막 화가 요즘 너무 화가. 진짜 이거 진짜
근데 결국은
제가 저희 형이니까. 그래서, 진짜 와서 진짜, 근데 머릿속에 뭐냐면, 어른이다. 근데 아직도 이해가 안 가는 게 다 이해는 가요. 근데 아직도 이해가 안 가는 게, 게임이랑 끝났으면 제가 진짜 3주 누워있었거든요.
미끄러워서?
그리고 가만히 있었어요. 근데 와서 사과라도 하고 갔어요.
그렇지, 아우, 미안하다.
근데 사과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니, 그거 한 소리가 아니에요. 근데 감독님은 알고 있고, 대신 저는 그냥 머릿속에, 아, 어른이다, 그래, 나보다 어른이다 해서 지금도 조금 있어요. 근데 진짜 만약에 저도 회복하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왜냐면 개도 안 되는 행동을 했으니까. 그리고 제가 진짜 불 떠갖고 지금도 3주가 아프다니까, 지금도. 3주가 지났는데. 그러니까 열이 지금도 부어요. 얘기하면서도 열이 지금 있어요. 아니, 있어요. 화가 있어요. 저분, 뭐가 아니라 저분에 대해서 제가 지금 딱 있는데, 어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갔는데, 그날 있었던 일은 저도 헤어지다 상관없거든요. 근데 그렇게 했으면 진짜 와서 애기들도 와서 사과하고 갔을 거예요.
아, 이거 당연하지. 아유, 얼마나 미안하다고.
근데 진짜, 진짜 아니더라고요.
혹시나 소독하신 거죠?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엄청 까고 다니고, 여기서뿐만 아니라.
아니, 근데, 아니, 제가 더 할 수 있어요. 그것만 얘기하면, 예.
아, 그래? 엄청 까고 다니고.
우리끼리 할 때도 엄청 봐.
식용유?
얘기
식용유 닦아야 돼요?
아니, 어디 지켜서.
연마로. 식용유 닦아야 돼요?
네.
그 물러가지고.
그래도,
아, 그러니까 자기가 파울을 안 했다고 그래.
아니, 식용유로 안 닦으면, 식용유로 닦잖아요, 이거 만약에.
아니, 까도 깔 때 까야 되는데, 이걸 왜, 아니, 이미 공이 빠진 상태에서 제가 우리 딱 찰라고 이렇게 딱 찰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늙은 거야, 몸이. 그거 제거해주는 게 효과가 있나 보네.
알잖아요.
와서 딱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알잖아요.
우리끼리 할 때도 그런다니까.
다친다고 우리 하지 말라 그래도
엄청 뛰어.
이런 표현하면 죄송한데, 지금 봐봐, 얘기하면서 화가 있잖아.
아, 그러니까 우리끼리 할 때도 그래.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
영훈이가 얘기는 엄청 하는데도
이거 원래 그렇지.
그러니까. 진짜 나이 근데 나름의 때는 최근 들어서 진짜 최고 열받았어.
그러니까 파울하고도 자기도 안 했다고 그래, 아마.
근데 지금 왔어. 근데 지금 왔어.
우리 말씀은 뭐 지나가면서 하면 그냥
아니, 왜냐면 감독님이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나중에 우리 계속 볼 거 아니에요. 운동장에서 계속 볼 건데. 저도 어느 순간 만약에 순간 또 확 올라오면은 맞잖아요. 어른이고 뭐고 그때는. 근데 지금은 아직도 아니 회장 아닙니다.
아직까지 그 얘기하는 겨?
이거 풀어야 돼요.
왜요?
아니 회장 진짜 풀어야 돼요.
아, 풀어내니까요.
이거.
열받는데.
근데 내가 뭐라고 했잖아, 그래.
예.
내가 했잖아. 가서 까라기를 까기라도 해야지, 한번.
아니 그래서 아직은 어른이다 어른이다 그래 나보다 어른이다 아니 그렇게 생각하고
그러니까, 아이고, 고맙지, 뭐, 그렇게 이해해 주시냐.
아니 이해를 할 수밖에 없죠. 뭐 전부 다 나이. 아니 근데 와서 사과를 하고 왔어야 되는데 왜 사과를 안 하고 왔냐.
아니, 그러니까, 미안하다고 한마디를 했어야지.
어디 내년부터 영혼 빼?
아유, 그래.
아니 빼면 안 되죠.
예.
감독님이 아니 감독님이
뭔가 신경 있어?
아, 회장님, 회장님이고.
좋으시니까. 예. 오늘 또 저기 통회한다고 맨날 물어보시더라고요.
예. 식사를 한번 하시고.
형구 같은데?
아, 요새 이렇게 5만원짜리가 많이 없잖아요. 아, 왜, 10,000원짜리를 꼈어.
<laughs> 사진 한번 보내주세요.
아, 내년에 좀 더, 저기 신경 쓸게요.
잠시만요. 가까이 영훈이 나와야 돼요.
<laughs> 아, 영훈이 나와야 돼. 아, 우리 팀.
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감독님.
아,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당연히
내년에는 첫째 주, 셋째 주 보고.
예.
그게 나죠?
한번 얼마 안 돼.
아, 셋째 주 그냥 딱 그랬지? 그냥 첫째 주, 둘째 주?
예, 예.
아니, 거기. 아니요. 누가 들어온겨? 아니, 그 태석이는 거 있잖아. 가끔 한 번씩 불러달라고 하더라고. 그래갖고, 많이 바꾸고
아, 색깔이 너무 진한데? 정치를 너무 밝은 것 같은데?
오늘,
안 그럼?
영혼하고, 오성을 들어야 될 거,
민호야, 진짜 이따가 재수 씨한테 다시 한번 물어봐. 그럼 재수 씨가 알았어, 알았어, 밥 먹고 와. 그럴 거야.
어제 딱 그랬어. 어제 딱 그랬어.
야, 술만 먹지 말고 밥 먹고 와. 그럴 거야. 근데 밥 먹고 오면 좋아해, 진짜 여자들이.
그래서?
응.
그래서?
어.
늘 완전 많이 먹더라. 와.
어. 아니, 한 번, 아, 민호야, 봐봐. 한 번 먹고 가잖아. 아까 얘기했듯이 좋아한다니까.
정혁이 형이랑 저기 해갖고, 그래갖고, 아이씨.
좋아야.
아니, 애 딸내미 생기기 전에는 새벽 2시든 4시든 들어가도 상관 안 했어요.
애기가 아직 어려서라. 몇 살이야?
야, 옥상 들어가고, 재덕아.
어? 5살.
여기 영운 먼저 나오라 그래.
재석아, 저기 뭐지?
예.
형은 일단 이거 해야 되니까
다른 사람으로 대체를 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